안녕하세요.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청양 블루베리 농장으로 견학을 왔습니다. 아침 새벽 한 6시 반쯤에 출발을 해서 여기 도착을 하니까 한 8시 반이 넘었습니다. 청양은 청정지역이라 고추와 구기자가 유명한지 알았는데 이렇게 블루베리 농장을 예쁘게 차려놓고 있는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들어가는 입구에 피트모스가 이렇게 쌓여 있어서 우리 사장님께 제가 여쭈어봤습니다. 이 피트모스를 어디서 구매를 하셨습니까? 하고 여쭈어 보니까 이 협회가 있답니다. 이 블루베리 농장을 하시는 분들의 협회가 있어서 그 협회에서 단체로 주문을 하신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일반인이 사는 것보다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부러웠습니다. 그리고 마음씨 착하신 사장님께서 블루베리 나무를 캐가라고 마음 캐갈 수 있을 만큼 캐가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10그루 정도만 캐가려고 캐가겠다고 내가 마음을 먹고 했는데, 아이고, 이 블루베리 나무가 얼마나 큰지 두 그루밖에 못 캤습니다. 그것도 3시간 동안. 3시간 동안 두 그루를 캐냐고 아주 그냥 허리가 부러지는지 알았습니다. 이 레빗아이라는 블루베리인데요. 이 레빗아이는 토끼 눈처럼 빨갛다고 그래서 이름이 아마 그렇게 붙여졌나 본데요. 이건 이제 미국에서 이 한국으로 넘어온 그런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 나무를 캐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네 명이서 가까스로 두 그루를 캤습니다. 이거를 캐서 이제 저희 농장이 당진에 있거든요. 그래서 당진으로 오니까 오후 3시가 됐습니다. 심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. 블루베리를 심기 전에 왕겨, 그다음에 피트머스를 1대1로 섞어주고요. 또 연탄재를 또 섞어줬습니다. 예, 그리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 바닥에 한 10cm 정도를 깔아줬습니다. 그걸 깔고 그 위에다가 이제 우리 내가 캐온 나무를 올려놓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또 피트모스하고 왕겨하고 연탄재를 섞어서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줬습니다. 왕겨하고 이 피트모스를 물에다가 넣고 이렇게 갰습니다. 그래서 한 1시간 정도를 완전히 물을 푹 먹게 1시간 정도를 둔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이 봉분처럼 둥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, 물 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둥그렇게 만들어 놓고요. 또 거기에 이제 이 솔잎을 넣습니다. 예, 솔잎도 이 피트모스 역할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 그 소나무 껍질 썩은 것도 같이 넣어줬습니다. 예, 점적 호스를 깔고 그 위에 거지 담요를 덮고 제초 매트를 덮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람에 안 날리게 이 핀으로 꼽아줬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청양 블루베리 사장님을 모시고 이 블루베리 이 전정하는 법, 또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여기 그 블루베리 사장님을 모시고 이 블루베리 전정을 하고 계신데요. 이 전정 하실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잠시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. 예.
이게 블루베리는 이제 알을 좀 치우려니까 이제 전정을 하는 거거든요. 수형도 잡고. 근데 1차 전정을 한 거고, 제가 이제 집사람이 1차 전정을 한 거고, 제가 이제 더 보완을 하는 건데, 집사람이 좀 깔끔하게 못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일이 많은 2차 전정을 하는데, 근데 전정을 잘 하는 게 일단 수확할 때 알 크기도 있고,
예, 아, 잠시만요. 요걸 이렇게 잘라 주시는 이유가 있나요?
이거는 이제 꽃눈이 별로 안 나와 있으니까 이 전정을 할 때는 꽃눈을 보고서는 자르거든요.
아,
근데 너 한 가지에서, 한 줄기에서 그러니까 많은 가지를 남겨놓게 되면은 그 한 줄기에서 올라오는 영양분은 이미 한정되어 있는데 그걸 논아 먹다 보면 알의 크기나 맛 이런 게 떨어지죠.
예,
그러니까 그걸 조정하는 게 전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그래서 이게 이제 보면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한 가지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두 가지가 갈라지니까 그럼 두 가지가 논아 먹는 문제를 줄여주는 거죠.
예, 예. 아하.
아주 쉬운 예로 어미 개가 강아지를 낳았을 때 한 마리만 낳았을 때 그 강아지가 먹는 양하고,
음, 그렇죠, 그렇죠.
여러 마리가 뭐 놀아 먹는 거하고는 강아지가 그 건강 크는 속도 이런 게 다 틀리듯이 마찬가지 이것도요.
음, 예, 아,
그래서 봄전정을 이제 또 추가로 더 해주는 건데, 지금 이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거의 그 가지가 가늘잖아요.
음, 예,
그럼 영양분이 가는 줄기의 그 통로가 좁다고, 적다고 해야, 좁다고 해야 되나? 그렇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가지, 이 곁가지, 이렇게 이 도장지, 뭐 이런 걸 이제 찾아서 해주는 거예요.
음, 음, 아,
그래서 이게 이제 1차적으로 전정을 하더라도 후에 또 이제, 꽃을 또 섞죠, 꽃을.
음, 아, 꽃을요?
예, 그래서 이제 꽃이 이게 딴 거 같은 경우는 요 꽃눈 하나가, 여기 꽃눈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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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요게 여기 볼록볼록 올라온 꽃눈인데, 꽃눈 하나가 그냥 꽃 하나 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, 이거는 꽃눈 하나에 삥 둘러서 상당히 커요.
예. 아,
많이 열매가 맺거든요.
음, 예, 예.
그래서 이제 꽃을 피고 난 다음에 또 꽃 적화 작업을 또 하게 되는 거예요.
꽃을, 아, 그러면 그, 이렇게 하나에서 빙 둘레에서 꽃을 따준다면, 몇 개나 놔두고 그걸 따주면 좋을까요?
네. 네. 보통 3개 정도, 꽃을 3개 정도 놔두고 보통 제거를 하죠.
아, 세 개 정도만 놔두고. 아, 아, 그러면 한 뭐 10개 남으면 7개 따주고, 예, 그런 식으로요.
예, 예.
아,
그러니까, 꽃눈을 뛸 때 사실은 이제 여기서 꽃눈을, 지금 이게 다 꽃눈이거든요.
예,
꽃눈, 잎눈을 구분을 해서 이 중간에 이렇게 끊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어요.
예. 아, 예, 예.
근데 이제, 이 나무 또 전정 방법이 나무 품종에 따라서 또 틀려요. 이게 이제 레빗아이 품종인데, 이거는 이렇게 많이 매달려도 크게 영향이 없는데, 단지 이제 알 크기 조정을 위해서 지금 해주는 거라,
예. 음, 크기는 보통 어느 정도 크기, 큰가요, 이게?
크기가 요거는
콩으로 말하면 그 콩보다는
10원짜리, 10원짜리, 500원짜리, 10원짜리, 100원짜리 그 사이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되는데, 이 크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줄기에서 알을 몇 개를 만드냐, 요거에 좌우되는 것도 있어요.
아, 어유 크네요. 어, 예. 그 전정을 어떻게 해주느냐. 아, 아, 예, 아하.
물론 이제 품종이 처음부터 이게 크게 나온 품종이 있어요. 그런 게 이제 챈들러라는 품종인데, 예, 그거는 알이 이제 보통 그거는 100원짜리 이상은 다 나오고, 크게 나오는 건 500원짜리까지
예. 챈들러, 예, 예. 예, 예.
이렇게 나오거든요, 크기가.
아하.
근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찾는 분들이 많아서 올해 한 20주 정도를 추가로 성목을 구입을 해서 지금
음, 아하.
예, 이 공급이 아무래도 이제 부족하니까 보충하려고 20 정도 성목을 구입을 했죠.
음, 아, 예.
이렇게 이제 꽃눈이 눈에 확 들어오는 품종이 있고 꽃눈이 눈에 안 들어오는 품종이 있고 그래요.
음, 예.
꽃눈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이제 겨울 전정을 하는 거예요.
아,
잎사귀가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잎사귀 요 꽃눈이 잎사귀가 여기 달리는데 밑에 꽃눈이 위에 꽃눈이 붙어요.
예. 예.
잎사귀가 있는데 위에.
위에, 예.
예. 그래서 꽃눈이 붙어서 이제 잎사귀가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꽃눈을 봐가면서 이 한 가지가 한 가지에 꽃눈을 얼마나 달리냐 요 부분도 생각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해야지 단순하게 이렇게 보는 건 아닌데, 그건 이제 사람마다 기준이 다 틀려요.
음, 음, 예.
전정하는 기준은. 그래서 농장 이제 집사람이 했더라도 저 기준에 안 맞으니까 또 저 기준에 맞추는 거고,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
음, 음, 예. 아, 예. <laughs> 예.
예.
아, 이거 이게 수고하시는데, 예, 바쁘신데, 이거 와가지고 이렇게 <laughs> 그 레드아이 품종도 얻어가고요. <laughs> 이게 또 이렇게 좋은 말씀도 들었습니다.
예,
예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
예.